T자가 어디 있어?
일로 와. 다음에 앉아. 일로 와. 앉아. 다음에 앉아. 일로 와, 일로 와. 앉아. 앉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저 아까 안에서 제가 봤어요. 어떤 게 고민이신지도 들었고요. 아, 고민되는 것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다음번에 만나기까지 드릴 몇 가지 숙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직접 가르쳐도 드리고 그럴게요. 먼저 들어가 계시면 그 다음에 제가 찾아뵙겠습니다.
야야! 야야!
아.
오, 오, 와, 얘 뭐야?
형아 먹고 오! 입에 들어가는 거 뺏어? 오!
아! 아, 아파. 아파.
야! 야!
아, 진짜.
아우, 정말.
난 오두시가 없으면 좋겠어.
좌절입니다.
예.
좌절이에요, 좌절이에요.
어. 지금 늑대가 되기 전에 마지막 골든타임.
네.
예, 지금 막차거든요. 조금 더 넘어가면 아, 이름을 찾기 어려울 수 있어요.
어.
네.
들어가도 될까요?
네.
실례합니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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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
<laughs>
들어가도 될까요?
네.
네.
뭐 얘는 뭐 짖지도 않고 왜 이렇게 얌전해?
그리고 여기서는 한 번도 안 짖네요.
한 번도 안 짖었어요?
네.
네.
왜?
낑낑만 거렸어요.
아, 그래요?
네?
이 친구는 할 게 정해져 있습니다.
네.
아.
아.
사실 어렵지 않아요. 앉으시죠.
네.
앉으시죠. 우선은 이 친구 좋아하는 간식 있어요?
사실 다 먹는데.
다 먹어요? 요거 먹어요?
네. 네. 모든 간식은 다 먹습니다.
모든 걸 다 먹어요?
네.
모든 걸 잘 먹어요. 좋아하는 간식이 따로 없고 모든 걸 잘 먹어요.
먹겠다. <laughs> 딱 봐도, 딱 봐도 먹을 것 같네요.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음식을 보고 이렇게 조절하는 능력을 조금씩 배우는 게 좋은데 얘는 좀 그런 게 없었나 봐요.
음. 음.
이제 되게 간단한 건데 뭐 thinking training이라고도 하고 뭐 기다리는 훈련이라고도 하고 잘 먹는다, 그죠?
네.
잠시만요. 요번에는 알고 주지 않을게요. 이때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, 이 친구가. 어떤 판단을 하냐? 이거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
저러다 깨물면 어떡하지?
냄새 맡게 하고. 그래도 다행인 것은 먹이 냄새가 나는데 제가 안 주고 있잖아요. 제가 안 주고 있잖아요. 앉았네요. 그럼 줄게요.
어.
어, 기다리네.
어.
앉았네요. 안 주고 있잖아요. 그러면 공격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.
어.
어, 상호적이지 못한 애들은. 근데 얘는 꽤 그래도 그래도 어, 개념은 있네요.
음.
<laughs> 성격도 좋은 거 좋아 보이고.
음.